1번입니다. 함수 fx에 대해서 x의 값이 a에서 a 플러스 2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이 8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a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X의 값이 a에서 a 플러스 2까지 변할 때의 평균 변화율은 a, fa와 a 플러스 2, fa 플러스 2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이므로 이 식의 값이 8입니다. 이 식을 정리하면 분모는 2이고 분자는 fx의 x자리에 a 플러스 2를 대입한 식에서 a를 대입한 식을 뺀 것입니다. 분자를 정리하면 12a 플러스 4가 되어 6a 플러스 2가 8이므로 구하고자 하는 a 값은 1입니다. 2번입니다. f'3이 2일 때 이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문제에 f'3이 주어져 있으므로 f'3의 정의를 써보겠습니다. 고정된 점을 3, f3, 움직이는 점을 3 플러스 h, f3 플러스 h로 잡으면 f'3은 3, f3과 3 플러스 h, f3 플러스 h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의 극한값입니다. 그런데 f'3을 정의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점의 x좌표를 반드시 3 플러스 h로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 부분과 이 부분이 형태가 같으면서 0으로 한없이 가까이 가면 이 점이 이 점을 향해서 한없이 가까이 가기 때문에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의 극한값이 f'3입니다. 이 식의 이 부분에 3-2h가 쓰였으므로 움직이는 점의 x좌표를 3-2h로 잡겠습니다. 그러면 y좌표는 f3-2h가 되고 h가 0으로 한없이 가까이 갈 때 이 점은 3, f3을 향해서 한없이 가까이 가므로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의 극한값은 f'3입니다. 이 식의 분모를 더 간단히 정리하면 마이너스 2h입니다. 이 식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식을 써보니 이 식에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두 개의 식이 같아집니다. 이 값이 f'3이고 f'3이 2이므로 구하고자 하는 값은 마이너스 4입니다. 3번입니다. 이 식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분자에 쓰여진 x에서 x10제곱까지의 합을 fx라고 하면 f1은 1을 10번 더한 값인 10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식의 분자가 fx-f1이 되어 f'1의 정의를 만족합니다. Fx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므로 구하고자 하는 f'1은 1부터 10까지 자연수의 합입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55입니다. 4번은 y equal fx와 y equal 2분의 1x 그래프를 보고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기역의 이 식에는 a좌표와 b점의 좌표가 쓰였는데 x좌표분의 y좌표를 보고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인 기울기를 떠올리십시오.
한 점만으로는 직선의 기울기를 나타낼 수 없는데 y equal fx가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0, f0이 0, 0입니다. 그래서 기역의 좌변과 우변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좌변은 원점과 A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우변은 원점과 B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원점과 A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보다 원점과 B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더 크기 때문에 기역은 옳지 않습니다. 니은에 있는 f'a는 y equal fx 그래프 위에 x좌표가 a일 때 접선의 기울기이고 f'b는 x좌표가 b일 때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X좌표가 a일 때 접선의 기울기보다 x좌표가 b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더 크기 때문에 니은은 옳습니다. 디귿에 있는 fb-fa는 a점과 b점의 y좌표의 차이이고 b-a는 x좌표의 차이이므로 좌변과 우변을 b-a로 나눠주면 좌변은 a점과 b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이고 우변은 2분의 1이므로 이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이 그림에서 b값이 a값보다 크기 때문에 b-a가 양수이므로 부등식의 양변을 b-a로 나누었을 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아야 하는데 a점과 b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2분의 1보다 크기 때문에 디귿도 옳지 않습니다. 5번은 보기에 나와 있는 세 개의 함수의 x equal 0에서 미분 가능성을 판단하라는 문제입니다. X equal 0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것은 x equal 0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역에 있는 함수 fx의 x equal 0에서의 미분계수인 f'0은 0, f0과 x, fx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의 극한값입니다. F0이 0이므로 이 식은 x분의 fx입니다. X가 0보다 클 때와 작을 때 절대값이 다르게 풀리므로 우극한과 좌극한을 따로 구해보겠습니다. X가 0보다 큰 쪽에서 0에 한없이 가까이 가면 x가 양수이므로 절대값 x는 x로 풀립니다. 이 식에 x에 0을 대입하면 0분의 0인 부정의 형태이므로 부정의 요인인 x로 나누어 식을 정리한 후 극한값을 계산하면 우극한은 2입니다. X가 0보다 작은 쪽에서 0에 한없이 가까이 갈 때 x가 음수이므로 절대값 x는 마이너스 x가 되어 이 식이 0이므로 좌극한은 0입니다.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f'0이 존재하지 않아 fx는 x equal 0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습니다. 니은에 있는 함수 gx의 x equal 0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기 위해서 정의를 쓰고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분모와 분자를 0분의 0의 부정의 요인인 x로 나누어 식을 정리하고 극한값을 구하면 0입니다. 함수 gx는 x equal 0에서 미분계수가 존재하므로 gx는 x equal 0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디귿에 있는 함수 k의 x equal 0에서의 미분계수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 절대값을 풀어야지만 극한값을 구할 수 있으므로 우극한과 좌극한의 값을 계산해보면 우극한은 0이고 좌극한도 0이므로 k'0은 0입니다. 함수 kx의 x equal 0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므로 kx도 x equal 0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6번은 이 조건을 보고 전류가 최소일 때의 전하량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전류는 전하량의 시각 t에서의 순간 변화율, 즉 전하량의 시각 t에서의 미분계수이므로 it는 q't입니다. 3차식을 미분하면 2차식이고 이 2차식을 완전제곱꼴로 바꾸면 전류가 최소일 때 시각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류가 최소일 때 전하량은 이 식에 t에 2를 대입한 값입니다. 7번은 이 조건을 이용해서 f'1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래프가 어떤 점을 지난다는 것은 이 점을 주어진 식에 대입했을 때 성립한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fx가 세 점을 지난다는 것은 이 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 식이 성립한다는 것은 1과 2와 4가 fx equal 8의 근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1, 2, 4는 fx-8 equal 0의 근입니다. Fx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이므로 fx-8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입니다. 이 3차 방정식의 3개의 근이 1과 2와 4이므로 fx-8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x-1과 x-2와 x-4를 인수로 갖습니다. 따라서 fx는 이 식에 8을 더한 것입니다. 이제 fx를 미분하겠습니다. 곱의 미분에 의해서 이 식을 미분하면 첫 번째 식을 미분하고 나머지 그냥 써주고, 두 번째 식 미분하고 나머지 그냥 써주고, 세 번째 식 미분하고 나머지 그냥 써줍니다. 상수는 미분하면 0입니다. 이 식에 x에 1을 대입하면 f'1이 3이라고 구해집니다. 8번은 함수 gx의 x equal 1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Gx가 두 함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곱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g'x를 구해보겠습니다. G'x는 이 식의 미분 곱하기 fx 플러스 이 식 곱하기 f'x이므로 g'1은 이 식의 x에 2를 대입한 값입니다. f1이 2, f'1이 마이너스 1이므로 구하고자 하는 값은 11입니다. 9번은 이 곡선 위의 점 P에서의 접선과 이 직선이 서로 수직일 때 P의 좌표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이 식에서 마이너스 4y를 이항시키면 4y equal x 플러스 8이므로 이 직선의 기울기는 4분의 1입니다. 점 P에서의 접선과 이 직선이 서로 수직이고 이 직선의 기울기가 4분의 1이므로 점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4분의 1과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도록 하는 마이너스 4입니다.
이 식을 미분한 y'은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8이므로 P점의 x좌표를 a라고 하면 x좌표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x좌표가 a일 때의 미분계수와 같으므로 이 식의 x에 a를 대입한 값이 마이너스 4입니다. 이 식을 정리해서 계산하면 p의 x좌표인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입니다. 그런데 p는 1사분면 위의 점이므로 x좌표는 양수인 2이고 2를 이 식에 대입해서 계산하면 7이므로 구하고자 하는 p의 좌표는 2,7입니다. 10번은 이 곡선 위의 점 1,4에서의 접선이 이 곡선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이 식을 미분하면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2이므로 1,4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 식의 x의 접점의 x좌표인 1을 대입해서 계산한 3입니다. 따라서 1,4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1,4를 지나고 기울기가 3인 직선이기에 y equal 3x 플러스 1입니다. 이 곡선과 이 직선의 교점의 x좌표와 y좌표는 이 연립방정식의 근입니다. 이 연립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y를 소거하면 x에 관한 3차 방정식이 얻어지고 3x 플러스 1을 좌변으로 이항시켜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직선과 이 곡선이 1,4에서 접하기 때문에 1은 이 방정식의 중근이기에 이 식은 x-1의 제곱을 인수로 갖습니다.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이 이해되지 않는 친구들은 이 식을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분해 해보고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식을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고 x제곱에 x를 곱해야 x세제곱이 되고 플러스 1에 마이너스 4를 곱해야 마이너스 4이므로 이 식에 곱해지는 식은 x-4입니다. 이 방정식의 근은 1과 4인데 x좌표가 1이 아니라고 했으므로 구하고자 하는 x값은 4입니다. 4를 이 식에 대입하면 y값이 13이므로 교점의 좌표가 4,13이기에 구하고자 하는 b-a는 9입니다. 11번입니다. 이 점에서 이 곡선에 그은 접선의 y절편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점을 이 식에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점은 이 곡선 위의 점이 아닙니다. 곡선 위에 있지 않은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접점의 x좌표를 a라고 하면 y좌표는 fa, 기울기는 f'a이므로 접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써집니다. Fa와 f'a를 구해서 식을 써주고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의 좌표를 대입하면 a에 관한 3차 방정식이 얻어집니다. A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 식을 전개하고 정리한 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식의 판별식 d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이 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a 값은 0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 식에 a에 0을 대입하면 접선의 방정식이 구해지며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접선의 y절편은 마이너스 10입니다.
12번입니다. 이 3차 함수가 이 구간에서 증가하고 이 구간에서 감소할 때 상수 a와 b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Fx의 증가 감소 상태는 f'x의 부호로 판단되어집니다. Fx가 마이너스 1과 1을 경계로 사이 구간에서는 증가하고 양쪽 벌어지는 구간에서는 감소하므로 f'x 그래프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플러스, 양쪽 벌어지는 구간에서는 마이너스입니다. 따라서 f'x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고 x절편이 마이너스 1과 1이므로 f'x는 이렇게 인수분해 되어집니다. 이 식을 전개하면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6이므로 a는 0, b는 6입니다. 13번입니다. F'x와 g'x 그래프를 보고 fx-gx가 극소일 때의 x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Hx가 극소일 때의 x값을 구하기 위해서 hx를 미분하여 h'x가 0이 되도록 하는 x값을 구한 후 증감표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x와 g'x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는 b와 2이므로 h'x가 0이 되도록 하는 x값은 b와 2입니다. X가 b보다 작을 때에는 f'x가 g'x보다 작기 때문에 f'x-g'x가 음수이고, x가 b보다 크고 2보다 작을 때에도 f'x가 g'x보다 작기 때문에 f'x-g'x가 역시 음수이며, x가 2보다 클 때에는 f'x가 g'x보다 크기 때문에 f'x-g'x가 양수입니다. X값이 2일 때를 경계로 해서 h'x가 음수였다가 양수가 되므로 x가 2일 때를 경계로 해서 hx 그래프는 감소하다 증가합니다. 따라서 hx가 극소일 때 x값은 2입니다. 14번은 함수 fx가 0보다 크고 3보다 작은 범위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가질 때 실수 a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함수 fx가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기 위해서는 f'x를 0이 되도록 하는 x값이 두 개이어야 하므로 f'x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합니다. 그런데 fx가 0과 3 사이에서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는다고 했으므로 f'x 그래프의 x절편은 모두 0과 3 사이에 존재해야 합니다. 2차 함수 그래프가 이처럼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그려지도록 하기 위해서는 판별식과 축의 위치와 함수값을 따져주면 됩니다. 판별식이 0보다 크고 축이 0과 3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0일 때와 3일 때의 함수값이 모두 양수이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이 세 개의 조건 중에 하나의 조건이라도 빠지면 이 그래프 이외에 다른 그래프가 그려질 수도 있습니다.
판별식을 제외하면 이 그래프는 축이 0과 3 사이에 위치해 있고 0일 때와 3일 때 함수값이 모두 양수이므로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기에 이 두 가지 조건만 가지고는 반드시 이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할 수 없고, 축의 위치를 제외하면 이 그래프는 x축과 두 점에서 만남으로 판별식이 0보다 크고 0일 때와 3일 때 함수값이 모두 양수이기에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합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조건만 가지고는 이 그래프만 그려지는 것은 아닙니다. 함수값을 제외하면 이 그래프는 x축과 두 점에서 만남으로 판별식이 0보다 크고 축이 0과 3 사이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조건만 가지고는 이 그래프만 그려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B'이 3이므로 4분의 d는 3의 제곱 마이너스 3a가 되어 4분의 d가 0보다 큰 a 값의 범위는 3보다 작다입니다. 이 식을 3으로 묶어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이므로 축의 위치는 x equal 1입니다. 따라서 a 값에 상관없이 축의 위치는 항상 이 조건을 만족합니다. 이 식에 x에 0을 대입한 값이 0보다 크기 위해서는 a가 0보다 크면 되고, 이 식에 x에 3을 대입한 값이 0보다 크기 위해서는 a는 마이너스 9보다 크면 됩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실수 a값의 범위는 이 세 개의 부등식을 모두 만족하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입니다. 15번은 함수 fx에 대해서 fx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킨 후 절대값을 씌운 함수가 x equal k라고 하는 하나의 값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을 때 양수 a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Gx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먼저 fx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x를 구한 후 인수분해하면 6 곱하기 x-1 곱하기 x-2이므로 이 3차 함수는 극대값과 극소값을 모두 갖습니다. F'x를 0이 되도록 하는 x값이 1과 2이므로 y equal fx는 x가 1일 때 극대값을 갖고 x가 2일 때 극소값을 갖습니다. F1이 0이므로 극대점은 1,0이고 f2가 마이너스 1이므로 극소점은 2, 마이너스 1입니다. 절대값 fx 플러스 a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절대값이 없는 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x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키면 극대점은 1, a로, 극소점은 2, 마이너스 1 플러스 a로 옮겨집니다. 이 식의 절대값을 씌운 gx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x축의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A가 양수이므로 x축은 이 점보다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a-1의 부호는 알 수 없으므로 a-1이 음수일 때와 0일 때와 양수일 때로 나누어 x축의 위치를 결정하고 gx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a-1이 음수일 때 x축은 이 점보다 위쪽에 그려지고 a-1이 0일 때 x축은 이 점을 지나도록 그려지며 a-1이 양수일 때 x축은 이 점보다 아래쪽에 그려집니다. 이 그래프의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x축 위로 접어 올린 그래프가 절대값 fx 플러스 a의 그래프입니다. 이 각각의 상황에서 x축 아래에 있는 부분을 x축 위로 접어 올리면 그래프가 각각 이렇게 그려집니다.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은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지 않고 꺾여 있는 점이므로 a-1이 0보다 작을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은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 3개이고 a-1이 0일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 즉 꺾여 있는 점은 이 점 하나이고 a-1이 0보다 클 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은 이 점 하나입니다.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는 점에서는 모두 미분 가능합니다. 따라서 x equal k라고 하는 하나의 값에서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양수 a 값의 범위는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입니다. 16번은 y equal 3-x제곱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필요한데 가로의 길이는 이 점의 x좌표, 세로의 길이는 이 점의 y좌표로 구할 수 있으므로 이 점의 x좌표를 t로 잡겠습니다. 그러면 y좌표는 3-t제곱, 이 길이는 t, 이 길이는 3-t제곱이 되어 직사각형의 넓이는 2t 곱하기 3-t제곱입니다. 직사각형이 이 도형에 내접하기 위해서는 이 점이 이 곡선 위에서만 움직여야 하므로 이 점의 x좌표인 t는 0보다 크고 루트 3보다 작아야 합니다. 이 식을 st라고 하고 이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겠습니다. St를 미분한 후 인수분해하니 s't를 0이 되도록 하는 t값이 마이너스 1과 1이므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이 3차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0보다 크고 루트 3보다 작은 구간에서 st는 t가 1일 때 최대값을 가지므로 구하고자 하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은 이 식의 t에 1을 대입한 4입니다. 17번은 문제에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방정식 fx equal 0이 열린 구간 마이너스 3,4에서 적어도 두 개의 실근을 가짐을 보이라는 문제입니다. 방정식 fx equal 0의 근은 y equal fx 그래프의 x절편이므로 f'x 그래프를 이용해서 fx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에는 음수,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서는 양수, 1보다 클 때에는 음수이므로 y equal fx 그래프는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에 감소하고 마이너스 3과 1 사이에서 증가, 1보다 클 때는 감소하는 모양으로 그려집니다. 이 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3이므로 y좌표는 f-3이고 이 점의 x좌표가 1이므로 y좌표는 f1입니다. 그런데 f-3은 음수이고 f1은 양수이므로 x축은 이 점과 이 점 사이를 지납니다. 한편 f4가 f-3보다 작으므로 점 4, f4는 이 곡선 위에 있어야 합니다. Y equal fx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므로 fx를 0이 되도록 하는 x값이 마이너스 3과 4 사이에서 적어도 두 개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8번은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Fx를 이 3차식 마이너스 k라고 하면 f'x는 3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이므로 f'x를 0이 되도록 하는 x값은 마이너스 3과 1이기에 fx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fx의 최소값이 f1, 즉 마이너스 6 마이너스 k이므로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이 최소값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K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으므로 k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6입니다. 19번입니다. 원점에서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함수를 보고 운동 방향을 바꾸는 위치를 구하라고 합니다. 점 P의 운동 방향은 속도의 부호로 판단할 수 있으므로 위치를 미분하여 속도를 구하고 이 식을 인수분해한 후 속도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원점에서 출발하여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는 시각 t가 1보다 작은 구간에서 속도가 양수이므로 1초까지는 위치가 증가하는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시각 t가 1초와 3초 사이일 때 속도가 음수이므로 점 P는 1초와 3초 사이에서 위치가 감소하는 왼쪽 방향으로 움직이며 3초 이후에는 속도의 부호가 플러스이므로 3초 이후에 점 P는 위치가 증가하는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따라서 점 P가 운동 방향을 바꾸는 시각은 1초와 3초입니다. T가 1일 때 위치는 이 식의 t에 2를 대입한 8이고 t가 3일 때 위치는 이 식의 t에 3을 대입한 0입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a 플러스 b는 8입니다. 20번은 물방울의 t초 후의 높이가 주어져 있을 때 이 물방울이 수면에 닿을 때의 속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물방울이 수면에 닿을 때 위치는 0이고 위치가 0일 때 시각을 구하기 위해서 이 식을 풀면 t제곱은 9이므로 t는 3입니다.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이고 물방울이 수면에 닿을 때의 시각이 3이므로 구하고자 하는 속도는 마이너스 30입니다.
21번입니다. 다항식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4x 플러스 5라고 하는 조건을 이용해서 f1과 f'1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을 qx라고 하면 fx는 x-1의 제곱 곱하기 qx 플러스 4x 플러스 5입니다. F'x는 x-1의 제곱을 미분한 식 곱하기 qx 플러스 x-1의 제곱 곱하기 q'x 플러스 4x 플러스 5를 미분한 4입니다. F1은 이 식의 x에 1을 대입한 9, f'1은 이 식의 x에 1을 대입한 4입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f1 플러스 f'1은 13입니다. 22번은 함수 fx가 x equal 0에서 극대값을 갖고 x equal 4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25를 가질 때 a, b, c 값을 구한 후에 함수 fx의 극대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Fx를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인데 fx는 x equal 0에서 극대값을 갖고 x equal 4에서 극소값을 가지므로 f'0과 f'4가 0이기 때문에 f'x는 x와 x-4를 인수로 갖습니다. 이 식을 전개한 후 이 두 개의 식의 계수를 비교하여 a값과 b값을 구해주면 a는 마이너스 6이고 b는 0입니다. 한편 fx는 x equal 4에서 극소값 마이너스 25를 가지므로 f4는 마이너스 25입니다. 이 식에 x에 4를 대입한 값이 마이너스 25라고 하는 식을 이용해서 c값을 구해주면 7입니다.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극대값 f0은 7입니다. 23번은 f'x 그래프와 f0이 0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방정식 fx equal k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F'x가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을 경계로 부호가 음수에서 양수, 양수에서 음수로 바뀌므로 fx 그래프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을 경계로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는 모양으로 그려집니다. Fx가 3차 함수이므로 f'x는 2차 함수이고 이 그래프의 x절편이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f'x는 x 플러스 3 곱하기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의 y절편이 마이너스 3이므로 이 식의 x에 0을 대입한 값이 마이너스 3이어야 하기에 f'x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1입니다. Fx가 3차 함수이므로 fx를 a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하면 f0이 0이므로 d는 0이고 f'x가 3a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이므로 3a는 마이너스 1, 2b는 마이너스 4, c는 마이너스 3이어서 a는 마이너스 3분의 1, b는 마이너스 2, c는 마이너스 3입니다.
f-1이 3분의 4이므로 이 점의 y좌표가 3분의 4이고 f-3이 0이므로 이 점의 y좌표는 0입니다. 방정식 fx equal k의 실근의 개수는 y equal fx 그래프와 y equal k의 교점의 개수입니다. K가 0보다 작을 때 이 두 그래프는 한 점에서 만나고 k가 0일 때 두 점에서 만납니다. K가 0보다 크고 3분의 4보다 작을 때 세 점에서 만나고 k가 3분의 4일 때 두 점에서 만나며 k가 3분의 4보다 크면 한 점에서 만납니다. 따라서 방정식 fx equal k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값은 0과 3분의 4입니다. 마지막 24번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의 위치가 각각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두 점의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합니다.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이므로 P의 속도는 이 식을 미분한 t제곱 마이너스 3이고 Q의 속도는 이 식을 미분한 2t입니다. 따라서 P와 Q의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은 3초 후입니다. 3초 후에 P의 위치는 이 식에 3을 대입한 1이고 3초 후에 Q의 위치는 이 식에 3을 대입한 13이므로 두 점 PQ의 속도가 같아지는 3초 후에 두 점 사이의 거리는 13에서 1을 뺀 12입니다.